우리 몸에 좋은 슈퍼푸드, 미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역이 얼마나 우리 건강에 좋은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풍부한 미네랄 미역은 칼슘, 철분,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해요. 특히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탁월하답니다. 하루 한 번 미역국 한 그릇 어떠세요? 이. 저칼로리, 고섬유질 미역은 저칼로리이면서도 식이섬유가 많아요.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적이죠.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미역 샐러드나 미역국을 추천합니다. 삼. 피부 미용 미역에는 알긴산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만들어줘요. 알긴산은 피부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보습을 유지해주는데요. 매끈하고 건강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미역을 꼭 드셔보세요. 사. 혈액순환 개선 미역은 혈관 건강에 좋은 아이오딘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미역국 한 그릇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오. 디톡스 효과 미역의 알긴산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줘요. 환경 오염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몸에 쌓인 독소를 제거해준답니다. 정기적으로 미역을 섭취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여러분, 미역이 이렇게나 몸에 좋은 식품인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부터라도 미역을 식단에 자주 포함시켜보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